밥만 먹으면 머리가 핑 돌고 피곤하신가요? 혹시 그 증상이 단순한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사실 여러분의 뇌가 신호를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오늘 단 삼 일이면 식후 이십 분 휴식과 올바른 자세로 뇌를 젊게 되살리고 집중력과 에너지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제 채널 구독이 여러분의 뇌 건강 습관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어지러움을 참고 계속 몸을 움직이면 결국 뇌졸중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식사 후 곧바로 눕는 행동은 나이가 들수록 가장 효과적인 회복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칠십 세가 넘으셨다면 오늘부터 단 삼 일만 이 방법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닥터 서연 채널에서 오늘 소개해 드릴 분은 칠십일 세의 마리아 로페즈 어르신입니다. 어르신은 평생 새벽 수산시장에서 생선을 팔며 가족을 책임져 오신 분입니다. 늘 쉼없이 움직이며 살아오신 분이라 주변 사람들은 성실함의 상징이라며 존경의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어르신 본인 역시 그 부지런함을 삶의 자부심으로 여기며 지내셨습니다. 그러나 약 반년 전부터 설명하기 어려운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평소처럼 하루 일을 마친 뒤 따뜻한 국밥 한 그릇을 드시고 나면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고 머리가 빙 도는 느낌이 나타난 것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 기운이 떨어진 탓이라 생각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습니다. 그래서 단백질 음식도 더 챙겨 드시고 몸에 좋다는 보조제도 복용하셨습니다. 하지만 증상은 호전되지 않았고 오히려 점점 강해졌습니다. 나중에는 식사 후마다 몸이 몹시 무거워지고 주변이 회전하는 듯한 느낌 때문에 잠시 앉아 쉬지 않으면 안 될 정도였습니다. 어르신은 스스로를 과민하게 여길까 봐 가족에게도 쉽게 말하지 못한 채 혼자 참고 견디셨습니다. 병원을 찾아 검사를 받아도 빈혈도 없고 혈압도 정상이라는 설명만 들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르신이 느끼는 불편함은 분명 실제였습니다. 제가 직접 어르신을 만났을 때 저는 비교적 빠르게 원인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 증상은 몸이 뇌를 보호하기 위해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에 가까웠습니다. 여러분, 뇌는 우리 몸무게의 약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전체 산소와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를 사용하는 매우 중요한 기관입니다. 적은 크기에 비해 에너지 소모가 극히 큰 우선순위 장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단 일 분만 줄어들어도 뇌세포는 즉각적인 부담을 받습니다. 문제는 식사를 하는 순간 우리 몸에서 혈액의 이동이 크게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소화를 위해 많은 혈액이 위와 장으로 집중됩니다. 이 과정에서 몸은 위장으로 혈액을 보내면서도 동시에 뇌로 가는 혈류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조절 기능이 점차 약해집니다.
소화기관으로 피가 몰릴 때 뇌로 가는 혈액을 충분히 유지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마리아 로페즈 어르신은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든 상태에서도 예전처럼 계속 움직이며 일을 하셨고 그 결과가 식후 어지럼과 극심한 피로로 나타난 것입니다. 이 문제는 단순한 어지럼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뇌가 서서히 에너지를 공급받지 못하고 있다는 중요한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닥터 서연이 전해드릴 내용은 마리아 어르신과 같이 원인을 알 수 없는 어지럼증과 식후 극심한 피로를 겪는 분들을 위한 뇌 회복 가이드입니다. 왜 식사 후에는 바로 눕는 행동이 필요한지, 그리고 그 작은 습관이 어떻게 뇌의 노화를 늦추는지 과학적 근거와 실천 방법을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게으름이 아닙니다. 뇌를 위한 가장 합리적이고 존중 있는 관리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과 가족의 뇌 건강을 지키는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지금 좋아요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에 뇌라는 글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이 정보가 꼭 필요한 분들께 전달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이것 한 가지만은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식사가 끝난 직후 가장 먼저 해야 할 중요한 행동은 설거지도 아니고 가볍게 동네를 도는 산책도 아닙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약 이십 분간 몸을 편안하게 눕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식사 후 바로 눕는 행동이야말로 뇌를 보호하는 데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왜 이런 효과가 나타날까요? 지금부터 그 의학적 원리를 아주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서 있거나 앉아 있을 때 몸은 끊임없이 중력의 영향을 받습니다. 여러분의 심장을 고층 건물 지하에 있는 물펌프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뇌는 그 건물의 가장 높은 층, 펜트하우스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에서 꼭대기층까지 물을 끌어올리려면 상당한 압력이 필요하겠지요. 우리 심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중력을 거슬러 혈액을 머리까지 보내는 일은 심장에 큰 부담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복잡한 상황이 식사 직후에 발생합니다. 음식을 섭취하면 몸은 소화를 위해 위와 소장으로 많은 혈액을 집중적으로 보내야 합니다. 이때 혈액 분배 시스템은 우선순위를 정하게 됩니다. 지금은 소화가 급하니 다른 부위로 가는 혈류를 줄이고 위장으로 집중시키자는 판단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상대적으로 혈류 공급이 줄어드는 부위 중 하나가 바로 뇌입니다. 이미 중력 때문에 혈액을 올리기 어려운 상황에서 소화기관으로 혈액이 몰리면 뇌에는 일시적인 공급 부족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식후 저혈압 또는 식후 뇌 혈류 감소의 핵심입니다. 뇌로 전달되는 산소와 영양분이 순간적으로 줄어들면서 머리가 멍해지고 졸음이 몰려오며 심한 경우에는 마리아 로페즈 어르신처럼 주변이 도는 어지럼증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때 몸을 수평에 가깝게 눕히면 무슨 변화가 생길까요? 지하 펌프가 꼭대기층까지 물을 끌어올릴 필요가 없어집니다. 심장과 뇌가 거의 같은 높이에 놓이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심장은 큰 힘을 들이지 않아도 혈액을 자연스럽게 뇌로 보내줄 수 있습니다. 적은 노력만으로도 뇌에는 충분한 혈류가 공급되고 뇌세포는 다시 산소와 에너지를 받아 안정된 상태를 되찾게 됩니다. 마리아 로페즈 어르신 역시 이 설명을 듣고 크게 놀라셨습니다. 평생 식후에 바로 눕는 행동은 게으르다는 인상을 줄까봐 어지러움을 참고 시장 바닥을 계속 걸어 다니셨기 때문입니다. 그 성실함이 오히려 뇌에는 부담이 되고 있었던 셈입니다. 어르신은 닥터 서연의 권유대로 식사 후 단 이십 분 동안 몸을 비스듬히 눕히는 습관을 실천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 결과 그토록 반복되던 식후 어지럼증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일상도 훨씬 편안해졌습니다. 물론 주의가 필요한 분들도 있습니다. 위산 역류 증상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런 분들이 완전히 평평하게 누우면 위산이 식도로 올라와 가슴 쓰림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베개나 쿠션을 이용해 등을 받치고 상체를 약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만 살짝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 각도만 유지해도 위산 역류는 줄이면서 뇌로 가는 혈류는 충분히 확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식사 후 이십 분 눕기는 게으름의 상징이 아닙니다. 이것은 뇌를 지키기 위한 가장 기본적이고도 품격 있는 휴식입니다. 뇌가 안정적으로 산소와 에너지를 공급받아야 인지 기능을 유지하고 치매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가족들이 뭐라고 하든 당당하게 눕는 습관을 지켜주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이 영상을 가족들에게도 보여주며 왜 식후 바로 누워야 하는지 설명해 주십시오. 오늘 내용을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친구나 부모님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특히 식사 후 쉽게 기운이 빠진다고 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공유가 누군가의 뇌 건강을 지키는 큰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비결, 식후 눕기는 급한 불을 끄는 응급처치였다면 이제 알려드릴 두 가지 방법은 몸의 핵심 구조를 바로잡고 뇌로 가는 혈류를 시원하게 뚫어주는 근본적인 치료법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방법은 여러분의 잠자리 습관과 평소 앉는 자세까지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준비되셨나요? 두 번째 해결책은 만세 수면법입니다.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 잠을 잘 때 팔을 가슴 위쪽으로 살짝 올리고 주무시면 됩니다. 무슨 황당한 이야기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여기에는 중요한 인체 과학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혈액은 심장에서 나가는 만큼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야 심장이 충분한 혈액을 다시 뇌로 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가슴 주변 근육이 굳고 흉곽이 좁아지면서 팔을 아래로 두고 자면 가슴이 움츠러들고 그 안을 지나가는 큰 정맥들이 압박을 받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오는 길이 좁아지게 되는 것이죠. 이때 팔을 가슴 위로 살짝 올리면 움츠렸던 가슴이 자연스럽게 펴집니다. 갈비뼈 사이 공간이 넓어지면서 심장으로 들어오는 대정맥이 활짝 열리고 혈액이 심장으로 원활하게 돌아옵니다. 그 덕분에 심장은 충분한 혈액을 뇌로 보내는 준비를 완료하게 됩니다. 단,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팔을 머리 위로 너무 높게 뻗으면 어깨 관절이 아프거나 팔이 저릴 수 있습니다. 팔꿈치를 편안하게 구부리고 손이 어깨나 가슴 주변에 살짝 얹히는 정도만 충분합니다. 마리아 로페즈 어르신도 처음에는 자꾸 팔이 내려와 불편해하셨지만 딱 사 일째 되는 날 아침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자고 일어났더니 머리가 맑고 개운해요. 여러분도 단 삼 일만 실천하시면 확연한 변화를 몸으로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비결은 앉을 때 엉덩이를 의자 끝까지 깊숙이 밀어넣는 것입니다. 여러분, 평소 앉는 자세를 돌아보십시오. 소파 끝에 걸터 앉거나 허리를 구부정하게 숙이고 앉지는 않으신가요? 그 자세가 바로 자율신경을 압박하고 뇌로 가는 혈류를 막는 주범입니다. 엉덩이를 끝까지 넣지 않으면 골반이 뒤로 눕고 허리가 구부러지며 보상작용으로 목이 앞으로 튀어나오게 됩니다. 바로 거북목이 되는 것입니다. 목은 단순히 머리를 지탱하는 기둥이 아닙니다. 뇌에서 전신으로 신호를 전달하는 중요한 고속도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혈압과 심장 박동을 조절하는 자율신경이 이 목뼈 사이를 지나갑니다. 그런데 목이 앞으로 빠지고 목뼈가 일자로 펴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고속도로에 큰 장애물이 생기는 것과 같아 신경 신호 전달이 막히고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균형이 깨지며 몸이 상황에 맞게 혈압을 조절하지 못하게 됩니다. 식사 후 혈액이 위장으로 몰릴 때 자율신경은 즉각 반응하여 혈관을 조여 혈압을 유지해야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 능력이 점점 사라집니다. 마리아 로페즈 어르신이 겪었던 식후 어지럼증의 진짜 원인은 바로 이 손상된 자율신경이었습니다.
어르신은 평생 생선을 손질하시느라 고개를 숙이고 계셨고 쉬는 시간에도 소파에 비스듬히 누워 스마트폰을 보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이런 자세가 목과 척추를 망가뜨리고 자율신경 기능을 약화시킨 것이죠. 그래서 제가 어르신께 당부드렸습니다. 이제부터 의자에 앉을 때는 무조건 엉덩이를 의자 깊숙이 넣으세요. 허리를 등받이에 딱 붙이면 골반이 제자리를 잡고 골반이 바로 서야 목도 자연스럽게 정렬됩니다. 목이 바로 서야 뇌로 가는 혈류 고속도로가 뚫리고 자율신경이 회복됩니다. 어르신은 그날부터 의식적으로 엉덩이를 깊숙이 넣고 앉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허리가 뻐근하고 불편하다고 하셨지만 곧 적응하셨고 놀랍게도 만성두통까지 함께 사라졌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만세 수면법과 엉덩이 깊숙이 넣기는 돈 한 푼 들이지 않고도 뇌를 살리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자율신경이 회복되면 식후 혈압 조절은 물론이고 불면증과 만성 피로까지 한꺼번에 개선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고 여러분의 구독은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마리아 로페즈 어르신이 단 삼 일 만에 어떻게 활력을 되찾으셨는지 그 하루 루틴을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종이와 펜을 준비하거나 머릿속에 꼭 저장해 두세요. 이 루틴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손상된 자율신경을 회복하고 뇌에 충분한 혈류를 공급하는 정밀한 설계도입니다. 어르신의 아침은 이제 침대에서 바로 벌떡 일어나지 않습니다. 눈을 뜨면 먼저 누운 채로 팔을 가슴 위로 올리고 기지개를 켜는 만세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합니다. 밤새 굳었던 가슴 근육을 풀고 심장으로 혈액이 잘 돌아가도록 길을 열어주는 준비 운동입니다. 단 일 분만 투자해도 머리가 한결 맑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천천히 일어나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드십니다. 아침 식사는 평소보다 양을 조금 줄였습니다. 과식은 뇌 혈류를 방해하기 때문에 적당한 식사가 핵심입니다. 식사 후에는 무거운 작업을 바로 하지 않고 거실 소파로 가서 쿠션 두세 개를 등 뒤에 받치고 상체를 약 이십 도 비스듬히 세운 상태로 눕습니다. 어르신은 위장이 약하셔서 위산 역류가 생기지 않도록 각도를 꼭 지키셨습니다. 이 이십 분 동안 눈을 감고 편안하게 뇌로 가는 혈류를 느끼며 휴식합니다. 이십 분 후에는 어지럼증 없이 가볍게 설거지를 마치고 시장으로 향할 수 있었습니다. 시장에서도 어르신은 작지만 중요한 습관을 지키셨습니다.
생선을 손질하다가 잠시 앉을 때마다 엉덩이를 의자 등받이 끝까지 깊숙이 넣으셨습니다. 그 덕분에 허리가 자연스럽게 펴지고 숙여졌던 목이 바로 서며 자율신경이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오후만 되면 찾아오던 심한 피로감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저녁 식사 후에도 마찬가지로 이십 분간 수평으로 눕는 휴식을 취하시고 밤에 잠자리에 들 때는 스마트폰을 멀리 두셨습니다. 왜냐하면 고개를 숙이고 스마트폰을 보는 한 시간은 뇌로 가는 혈류를 약 세 시간 동안 막는 것과 같다는 설명을 들으셨기 때문입니다. 대신 만세 수면 자세로 손을 가슴 위에 편안하게 올리고 깊은 잠에 드셨습니다. 이 습관을 딱 사 일만 실천한 후 어르신의 얼굴빛은 마치 젊은 시절처럼 맑아졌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식사 후 누우라고 말씀드린 것은 하루 종일 누워만 있으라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이건 마치 먼 길을 가기 위해 자동차에 기름을 가득 채우는 것과 같습니다. 이십 분 동안 뇌에 신선한 혈액과 산소를 가득 채웠다면 이제 그 에너지를 활용해야 합니다. 뇌의 혈류가 회복되어 머리가 맑아진 바로 그 순간이 뇌가 가장 효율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골든 타임입니다. 이때 가만히 계시지 말고 동네를 가볍게 산책하거나 평소 배우고 싶었던 외국어 공부, 바둑이나 두뇌 퍼즐 같은 활동을 시작하십시오. 뇌는 쓰면 쓸수록 젊어집니다. 이십 분 휴식으로 충전한 에너지를 활동에 충분히 쓰셔야 뇌세포 간 연결이 강화되고 치매가 자리 잡지 못하게 됩니다. 그럼 식후 눕기와 만세 수면법, 올바른 앉기 자세와 관련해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할 질문 세 가지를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밥 먹고 바로 누우면 살찌지 않나요? 소화가 안 되지 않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며 억지로 움직이면 몸은 비상 상황으로 인식해 에너지를 지방으로 저장하려 합니다. 하지만 식사 후 이십 분 동안 편안히 누우면 위장으로 혈류가 몰리면서 소화가 원활해지고 에너지 소비도 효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단, 배가 너무 부르지 않도록 적당량만 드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 질문, 저는 위산 역류가 심한데 누워도 될까요? 네, 가능합니다. 완전히 평평하게 눕는 것이 아니라 상체를 약간 올리시면 됩니다. 이 정도 각도는 위산 역류를 막아주면서도 심장과 뇌 사이 높이 차이를 줄여 뇌 혈류 확보에 충분합니다. 누웠을 때 가슴이 답답하다면 본인에게 편안한 각도를 찾아 약간 조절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질문, 베개는 어떤 것을 쓰는 게 좋을까요? 베개는 너무 높지도 너무 낮지도 않아야 합니다. 누웠을 때 목의 자연스러운 곡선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높은 베개는 목뼈를 일자로 만들어 자율신경을 압박하고 너무 낮으면 뇌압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목 뒤는 탄탄하게 받쳐주고 머리 부분은 살짝 들어올리는 베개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네 번째 질문, 저는 하루 종일 기운이 없어서 누워있는 게 편한데 그래도 될까요? 제 대답은 단호하게 아니오입니다. 우리 몸과 뇌는 사용하지 않으면 순식간에 기능이 약화됩니다. 식후 이십 분 휴식은 단지 뇌혈류를 지키기 위한 전략적 쉼표일 뿐 하루 종일 누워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쉼표 뒤에는 반드시 활동이 이어져야 합니다. 많이 걷고, 많이 웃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즐거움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것이 제가 말씀드리는 진정한 뇌 건강법의 완성입니다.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이 루틴은 어마어마한 비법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원리를 이해하고 그에 맞춰 생활하는 아주 상식적인 방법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 상식을 단 삼 일만 꾸준히 실천하는 사람은 대한민국에서 일 퍼센트도 채 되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 일 퍼센트의 주인공이 되어 맑은 정신으로 남은 인생을 즐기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바로 이 루틴을 시작하실 분들은 댓글에 시작 혹은 숫자 일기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남겨주신 한마디가 의지를 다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또한 댓글에서 서로의 실천 후기를 나누고 응원해주세요. 혼자 하면 어렵지만 함께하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변화를 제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긴 강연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제가 오늘 전해드린 이야기는 단순히 밥 먹고 잠깐 쉬세요 라는 편안한 제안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평생 부지런함 하나로 살아오신 우리 시대의 모든 마리아 로페즈 어르신들께 닥터로서 드리는 가장 절박한 호소이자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식들을 키우고 가정을 일구느라 한순간도 편히 누울 수 없었던 그 세월을 제가 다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여러분의 몸, 특히 소중한 뇌가 여러분께 쉴 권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식후 이십 분 전략적 휴식으로 뇌를 충전하십시오. 만세 수면과 바른 자세로 뇌 고속도로를 닦으십시오. 충전된 뇌를 가지고 활기차게 움직이고 끊임없이 배우십시오. 제가 꿈꾸는 여러분의 모습은 침대에 누워있는 모습이 아닙니다. 식후 짧고 깊은 휴식을 취한 후 누구보다 맑은 정신으로 공원을 산책하고 복지관에서 새로운 공부를 하며 친구들과 즐겁게 소통하는 활기찬 모습입니다.
이십 분의 휴식은 여러분이 남은 스물세 시간 사십 분을 더 멋지게 살기 위한 발판일 뿐입니다. 더 이상 부지런함 때문에 몸을 혹사하지 마시고 반대로 휴식이라는 이름 뒤에 숨으며 활력을 잃지도 마십시오. 잘 쉬고 더 잘 움직이는 것, 이 두 가지 절묘한 조화가 여러분을 무병장수의 길로 안내할 것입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뜰 때부터 여러분의 하루는 달라질 것입니다. 잠자리에서 가볍게 일어나는 한 번의 움직임, 식사 후 소파에서 이십 분 편안히 누워 보내는 시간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맑은 정신으로 손주들의 재롱을 보고 친구들과 즐겁게 담소를 나누며 매일매일을 선물 같은 하루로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 진심이 여러분 마음속에 실천의 씨앗이 되기를 바랍니다. 건강은 남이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 자신이 선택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뇌를 위해 가장 현명한 선택을 하십시오. 여러분 모두 통증 없이 맑은 정신으로 행복한 백 세 시대를 누리시기를 주치의로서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국민주치 닥터 서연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평안하십시오. 감사합니다.